유형 일 번이 이게 계산 하나도 없거든. 진짜 말 그대로 개념이라는 거거든. 그래서 이거 문제가 나는 괜찮다 생각해. 자, 보면 극수가 무슨 뜻이냐? 했던 얘기 계속 반복하는 거야. 야, 무한대까지 더한 게 아니라 에스엔을 극한으로 보낸다. 그게 무한대까지 더하는 거랑 똑같다라는 거거든. 그걸 문제로 녹여놓은 거야. 봐봐. 이런 거거든. 백칠십칠 번 내가 해볼게. 일 항부터 n항까지의 합, 즉 에스엔이 다음과 같아. 오, 되게 복잡하게 생겼다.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다? 일에서 무한대까지 에이엔을 구하잖아. 여기서 이제 개념이 잘못 들어간 애들은 오, 에이엔 구해야 되겠다 막 그 생각하잖아. 그게 아니야. 얘 뭐냐? 일 항에서 무한대까지 더하라는 거잖아. 그 말은 뭐랑 같다고 했어? 그거 쓸 줄 아셔야 돼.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에스엔이랑 똑같다라고 얘기했었던 거잖아. 그러니까 이 문제의 답은 뭐다? 무한대까지 더하라지만 에스엔을 친절하게 줬지. 나 그냥 여기에 극한만 붙이면 되는 문제였던 거야. 그러니까 여기 그냥 극한만 붙이면 되는 문제였던 거야. 그러면 이제 네가 확인해봐. 이거 뭐야? 무한대분의? 아, 무한대겠네. 그러면 차수 보자. 전개했을 때 삼 차, 삼 차 최고차항 계수비. 최고차항 얼마? 이엔 세제곱분의 마이너스 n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답이 되는 거겠지. 맞죠? 그러니까 개념 없는 문제 나는 이거 좋은 문제라 생각해요. 자, 백칠십팔 번 또 해보고 갑시다.